이천이십사 년 손해보험 연수교재 내용 강의 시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모집종사자 이해 및 윤리규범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집종사자의 법정 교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부분은 전년도부터 이제 출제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자, 모집종사자가 되려면 우리가 받아야 되는 교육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등록교육이에요. 그래서 등록교육은 의무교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우리가 배운 내용에서 보면 어, 설계사나 대리점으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연수과정이라는 걸 거쳐야 됐죠. 연수과정은 자격시험을 취득하는 것과 등록교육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자격시험은 이제 시험 봐서 합격하는 거겠고, 이제 등록교육을 이수해야지 우리가 이제 등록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등록교육은 대상이 되는 자는 모집 종사자가 되려는 모든 사람입니다. 어, 설계사, 대리점, 중개사 다 해당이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절차상의 분류는 신규 등록교육과 경력자 등록교육. 어, 경력자분들은 시험은 안 봐도 되지만 등록교육은 꼭 이수를 했어야 됐었죠. 그래서 신규 등록자나 경력자들이 받는 교육, 의무적으로 받는 교육이 바로 등록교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보수교육이 있습니다. 보수교육은요, 금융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모집 종사자. 그러니까 등록교육은 등록하기 전에 받아야 되는 교육이라 그러면 보수교육은 등록 이후에 추가로 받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융위원회 등록 중인 모집 종사자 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뭐 지식이나 윤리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면 보험설계사 등록 일자로부터 이 년이 경과할 때마다, 그러니까 보수교육은 이 년마다 한 번씩 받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수기간은 육 개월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불완전 판매 방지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 판매 방지 교육은요, 대상자를 살펴볼게요. 전년도 불완전 판매 관련 보험계약 비율이 몇 프로 이상이요? 일 퍼센트 이상인 분들을 대상으로, 어, 또 그리고 불완전 판매 계약 건수가 세 건 이상의 모집자를 대상으로 해서 불완전 판매 방지 교육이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어, 등록교육과 보수교육은, 어, 등록 전이나 후에 받아야 되는 보-, 기본적인 교육이라고 하면, 불완전 판매 교육은 이런 대상이 됐을 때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불완전 판매라고 하는 것이 뭐하고 뭐하고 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품질 보증, 보, 어, 보증 해지 건수, 민원 해지 건수, 무효 건수. 요 건수 세 가지를 저희가 불완전 판매 관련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부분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교육 같은 경우는 교육 실시 연도 이내에 교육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보험 판매 프로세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보험을 판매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 선배님들께서 영업을 해보니까 이 프로세스가 가장 좋더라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 교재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프로세스 단계는 크게 첫 번째는요, 우선 가망 고객 발굴이 있습니다. 만나야 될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가망 고객 발굴이라고 하고요. 가망 고객 발굴은 연고나 소개나 뭐 어떤 개척이나 이런 방법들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망 고객이 있다면 이분한테 이제 우리가 보험에 대한 필요성이나 이런 걸 알려주는, 그걸 저희가 니즈 환기라고 하는데, 그런 어떻게 좀 친숙해지고 니즈 환기를 하는 단계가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이제 접근이라고 우리 교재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망 고객을 발굴했으면 좀 친해지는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고객이 어느 정도 보험의 필요성을 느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어, 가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 고객의 정보가 있어요. 우리가 고객의 상황에 맞게끔 제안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 가입한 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정보 수집 단계, 정보 수집을 근거로 해서 잘 분석을 해서 가입을 권유를 하게 됩니다. 가입을 권유를 해서 고객이 오케이 하시게 되면 계약이 체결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체결이 끝이 아닙니다. 체결하게 되면 증권이 나오게 될 텐데요. 증권 전달을 하면서 새로운 고객을 소개받는 어, 그런 어떤 프로세스를 하게 되면 다시 뭐가 이루어지나요? 가망 고객 발굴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바로 이제 보험 판매 프로세스이고요. 이 단계를 이제 중간에 뭐 한 두 개 정도 비워놓고 요게 들어갈 말을 골라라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각 단계별로 의미를 여러분들이 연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우리 가망 고객을 발굴하는 방법에는 이제 연고나 지, 연고와 지인이죠. 소개나 뭐 개척의 방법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연고를 이용하는 방법의 장점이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인분들이니까요. 막 이게 어떻게 친해지거나 뭐 이런 것들이 용이하죠. 그리고 만나는 것도 용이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전 정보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선별도 용이하고요. 단기간 내에 확보할 수 있고요. 이런 어떤 장점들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좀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시험 문제에서는 어, 가입 후 절대 계약을 해지하지 않는다 그러면 틀립니다. 연고라 그래서 해지를 안 하는 건 아니겠죠. 사정이 생기면 해지하실 수 있을 거고요. 뭐 연고는 증권 전달과 약관 전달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소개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소개. 소개받으면 아무래도 소개자분의 영향력이 있겠죠. 그래서 소개 고객은 유력한 가망 고객 발굴은 가능하나 실패할 확률이 많다 그랬는데, 소개받으면 아무래도 아예 모르는 사람보다는 실패할 확률이 낮다라고 해야지 맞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확률이 많다 그러면 요 지문은 틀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골라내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가망 고객을 발굴했으면 이제 어, 친해지는 단계, 접근 단계입니다. 그래서 접근 단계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요. 고객과의 첫 만남 단계로서 판매에 유리한 여건과 환경을 조성하는 과정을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고객과의 첫 만남 단계니까 가망 고객 발굴 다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접근이라고 우리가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보 수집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정보 수집은 이제 고객의 정보를 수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너무 쉽기 때문에 정보 수집을 묻는 문제는 안 나오고요. 정보 수집에서는 뭐냐면 고객의 일반 정보랑 재정 정보, 어떤 고객의 정보를 많이 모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객의 정보의 질도 중요하다라는 부분도 하나의 이제 포커스입니다. 그래서 재정 정보는 뭐 파악하지 않는다 그러면 틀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정보 수집을 통해서 이제 재무 설계를 하게 되면 인생의 오 대 필요 자금이라는 것도 이제 컨설팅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인생의 오 대 필요 자금에는 생활비, 양육비, 주택구입비, 노후자금, 긴급 예비자금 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중 인생의 오 대 필요 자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하면 장례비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골라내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입 권유입니다. 가망 고객 발굴하고 친해졌고 이제 니즈 환기가 됐으면 이제 가입을 정보 수집을 했으면은 가입을 권유할 수 있을 텐데요. 고객의 니즈 및 재무 정보를 통해서 앞으로 앞에서 정보 수집 단계에서 파악했던 어, 니즈 및 재무 정보를 토대로 최적의 위험 보장 설계를 제시한다. 여러분 제시가 이게 내민다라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권유랑 여러분들 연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고객의 니즈 및 재무 정보를 통해서 뭐 최적의 위험 보장 설계를 제시하는 단계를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가입 권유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가 이제 계약 체결입니다. 그래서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이고요. 우리가 일을 하는 목표이고 새로운 고객 서비스 시작 단계, 계약 체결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고객 서비스가 시작되는 단계다. 보상이나 이런 거 서비스 잘해주시고 하면 또 소개해 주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계약 체결은 이렇게 보험 영업의 최종 목표, 목표이자 새로운 고객 서비스 시작 단계를 뭐라고 하느냐? 그럼 우리는 계약 체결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어, 보, 보험 계약 체결은 판매 프로세스의 최종 단계이다. 그러면 틀립니다. 판매 프로세스의 최종 단계는 뭘까요? 바로 소개 확보입니다. 프로세스의 마지막은요. 증, 계약 체결한 거, 증권 나온 거 전달하면서 소개 확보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계약자의 소개로 새로운 가망 고객을 확보하는 부분이고요. 뭐가 포함되어 있다? 증권 전달 및 사후 관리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증권 전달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고 소개 확보가 판매 프로세스의 마지막 단계다라는 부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보험 모집인의 윤리규범으로 넘어가서 직업윤리입니다. 직업윤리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윤리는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소명의식과 천직의식 가져야 되고, 뭐 직분의식, 봉사정신, 뭐 책임의식, 전문의식, 우리가 직업인들이라면 다 갖춰야 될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보험설계사 전문가서 직업윤리에서 보면은 이런 판매 프로세스에 입각해서 판매를 잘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를 최선으로 해서 우리가 영업을 하고요. 고객의 정보가 철저히 보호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뭐 고객의 정보를 어, 동료와 공유한다. 그러면 틀린 말이에요. 그리고 고객 서비스가 최우선인데 보험 뭐 체결을 최우선으로 영업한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정 목적이나 보험 영업 활동의 윤리 준칙 같은 경우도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우리가 고객의 어떤 소비자의 이익 추구나 소비자의 어떤 권익 보호나 이런 게 최고의 어떤 목표를 삼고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소비자 권익보호가 최우선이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계약 실적 향상을 최고의 목표로 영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면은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 계약 실적 향상을 최고의 목표로 한다. 그럼 맞다, 틀리다, 틀리다 라고 해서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법규 관련 준수사항과 불균형 해소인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읽어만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입니다. 우수인증 설계사 제도는요, 이천팔 년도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어, 손해보험협회와 생명보험협회 각각 협회에서 공동 시행하고 있고요. 자, 우선은 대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속보험 설계사와 개인 전속 대리점입니다. 그래서 전속에 해당된다는 부분이 포인트이고요. 법인 대리점 이렇게 나오면 틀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협회에서 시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금융감독원에서 시행한다 이렇게 나오면은 이제 틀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적과 유지율 이런 것들을 보고 선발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실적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직전 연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러니까 일 년의 실적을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십이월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인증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그래서 일 년마다 한 번씩 뽑는다. 그런데 삼 년 이렇게 나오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발 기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적용 대상은 뭐라 그랬죠? 전속보험설계사 및 전속 개인 대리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회사에 삼 년 이상, 이 년 그러면 틀려요. 사 년, 오 년 이렇게 틀리고요. 삼 년 이상 근무를 해, 하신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유지율이나 소득이나 실적이 매년 이제 선발 기준이 나와요. 그 실, 기준을 넘어가는 분들만 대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기타 부분, 요게 시험 문제로 잘 나오는 부분인데요. 어, 불완전 판매 없어야 됩니다. 모집질서 위반 없어야 돼요. 여러분 제로여야 돼요. 완전히 없어야 됩니다. 빵이어야 됩니다. 빵 프로, 빵 프로. 하나도 없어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에 삼 년 이내에 어떤 법의 위반이나 이런 것이 없어야지 우리가 우수인증 설계사로 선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 판매가 제로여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유지율은 보지만요, 손해율이 우수인증 설계사를 뽑는 기준이 되지는 않습니다. 고객이 잘 보험계약을 유지하느냐 요거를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수인증 설계사 자격이 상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은 보험설계사를 그만두게 되었다. 그게 이제 말소죠. 그래서 그만두게 되면 우수인증 설계사도 자격도 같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회사를 옮기기 위해서 이 회사에서 우수인증 설계사인데 회사를 옮겼다. 말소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우수인증 설계사 자격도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험 대리점의 등록이 말소되거나 설계사나 대리점 다 마찬가지로 그만두게 되면은 그 자격이 같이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점포의 관리자가 되는 등 모집에 종사하지 아니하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일, 이, 삼 번 다 뭔가요? 이제 그만두게 되었다라는 게 공통적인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험 전문 교육에 불참을 했다라고 해서 우수인증 설계사 효력이 상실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 교육이란 건 추가적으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교육을 안 받았다 그래서 자격이 상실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인증 도용 및 허위 신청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모집종사자 인증 신청을 이 년간 금지한대요. 여러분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우수인증 설계사 인증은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고요. 도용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년간 신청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헷갈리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수인증 설계사가 되면 어떤 혜택이 있느냐? 언론 홍보 같은 거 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로고, 어, 명함 같은 데다가 이렇게 어, 같이 영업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요 맨 밑에 당구장 표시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떤 우수인증 설계사는요, 수당이나 어떤 금전적인 혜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 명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기적인 수당이나 인센티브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어, 우수인증 설계사는 보수교육 등 일부 법정 의무가 면제된다. 그럼 틀려요. 어, 법정 의무교육은 면제, 그러니까 의무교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수인증 설계사 더 잘 받아야죠. 그렇기 때문에 의무교육이 면제되지는 않고요. 자, 그 다음에 별도의 수당 줄까요, 안 줄까요? 어, 그런 거 나가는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모집종사자 이해 및 윤리규범 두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